백설 일로 와! 아, 무서워. 야, 줄 아파.
오늘은 강아지 운동장에 왔습니다. 오늘의 주인공들을 만나러 가볼까요? 귀엽게 발재간을 뽐내는 이 친구는 첫 번째 주인공 흑설이입니다.
예뻐, 예뻐.
그리고 흑설이 옆에 하얀 이 친구는 두 번째 주인공 백설이입니다.
어허. 백설 고기 먹어.
고기를 먹으러 달려오는 백설이. 배가 부른지 고기를 먹지 않아요.
안 먹어? 배불러? 배불러, 배불러.
여기서 백설이의 장기 하나가 등장하는데요. 그건 바로 뒷발차기.
아, 시원해.
흑설이, 백설이는 친형제가 아니지만
싸워라 또. 응? 똥꼬에 똥 묻히고.
보호소 생활을 함께 해왔어서 아주 친해요.
야!
둘이서 간식도 안 싸우고 잘 받아먹어요.
못해요.
아니, 안 돼. 이것들아.
간식을 맛있게 잘 받아먹은 둘은
잡았다. 여랑실비님.
잘 봤어요?
네.
다시 신나게 놉니다. 킁킁 냄새도 맡아보고 부르면 달려오고
웃으면서.
긁다가 달려가고 쫄래쫄래 따라가다 부르면 잘 달려오는 백설이와
쟤는 쟤 비만이어서 빨리 지쳐.
비만이어서 빨리 지치는 흑설이.
네.
운동을 시키기 위해 흑설이를 불러보지만 반응이 어째 미적지근합니다.
야, 그렇게 미적지근하게 올 거야? 흑설아.
진지하게 물을 마시고 있는 흑설이.
진지하게 물을 마셔. 흑설아.
그리고 옆엔 백설이가 풀을 뜯어먹어요.
흑설아, 맛있어? <laughs> 풀 뜯어먹는 진돗개.
담비라서 괜찮아.
이렇게 잘 놀던 둘은 결국 지쳐버립니다.
음, 누나는 뽀뽀 안 좋아해.
이젠 집에 가야 하는 시간이에요.
음, 너 사진빨이 아주 좋구나. 응?
음, 우리 백설이 귀여워.
백설이가 아쉬운지 차에 안 타려 해요.
가자. 백설아, 가자. 백설아. 그렇지, 그렇지. 네, 가양.
하지만 결국 차에 타게 됩니다. 백설이는 겁이 많아 차에 타는 걸 무서워하는 반면에 흑설이는 안정감 있게 잘 자리를 잡고 앉아있어요.
흑설.
그렇게 보호소에 돌아온 흑설이, 백설이. 생애 첫 운동장 나들이가 좋았는지 흑설이가 다시 나가고 싶어 계속 낑낑거려요.
다음에 올게. 다음 주에 올게. 다음 주에 올게. 둥둥이, 입양 가고 싶어요?
현재 흑설, 백설이는 모두 각자의 임보처에서 지내고 있어요.
들어가고 싶어요?
하지만 아직 말 그대로 임시보호이기 때문에 아이들과 평생을 함께할 가족들이 필요해요.
둥둥이, 여기 봐. 백설, 흑설.
언젠간 오늘처럼 아이들이 매일매일 웃을 수 있는 날이 오겠죠?
여기 봐봐.
흑설이, 백설이와 평생을 함께할 가족을 찾습니다.